안 익었대.
자, 누나야, 그 홀 9시 마감 아니야?
응? 10시?
아, 10시가.
응.
세팅.
지금 몇 시인데?
지금 9시 50분.
몇 팀 있는데?
하나.
손이 알아서 할 건데.
야.
응.
뚝배기
아니, 하나가 맛있네.
진짜 양념 먹자.
응?
이제 양념 맛있지?
무슨 맛있지?
오늘 완전
무슨 맛일까?
케이크를 준비했다.
무슨 맛일까?
그래.
아직 안 익었다, 감자.
여기서 소리 나는데.
근데 저거 같이 넣어야지. 지금 가면 저게 수제비 다 퍼지는 거 아이가?
감자 안에 들었잖아.
자, 자. 신정고.
감자가 아니고.
그럼 뭐.
그봐.
안 그래도 그래야 또 익어야지.
아, 살짝만 해야 돼.
같이 넣어야지.
뭐 같이요?
됐어.
수제비 내가 보기엔 수제비 다 퍼진다.
아이, 그치. 수제비는 안 퍼지거든요.
그래.
볼까? 퍼져 안 퍼져?
아니, 식으면 어머니한테 얘기하지 마.
익었는 거 안 봐. 아, 숟가락 떠가 먹어.
아니 이게 아니 걸쭉하니까
지금 이렇게 덜 익었지?
익었잖아.
밀가루 냄새 안 나면 이건 거다.
그럼 그거 먹고. 해물 익었는 거 안 봐. 감자만 익었으면 먹어도 돼. 해물 익었어.
감자 그 쑤시봐.
아, 나는 이거 불 한번 켜봐라. 이거 어제 보라. 이거 어제 좀 켜봐라. 어제 켜니까.
불 일로 갖고 있나? 하나도 안 보인다.
아, 이거 발을 길게 해갖고 어디 좀 해보지. 그래, 요쪽에 좀 비춰봐.
근데 먹지 마. 내 케이크란단 말이야.
아니, 발을 길게 하라고.
또 익었다, 이제.
응, 다 익었다.
아이고, 참네.
얘 먹지 마. 먹으면 안 돼.
아, 저 땡기는
피곤해서 그래. 저도 그래.
어머니야?
먹지 마.
쭉 처져 있네.
어, 오늘 5시 반에 너무
정아야 일로 와.
좀 많이 움직이가지고.
밥 먹게.
엄마, 다른지가 이거 먹으려고 했는데.
같이 나눠 먹어야지, 동생이랑.
얘 그래서 이렇게 다 먹을 거야?
아니, 은지랑 나눠 먹어.
밥만 먹고 먹어야지, 맘만 먹고.
그래, 밥 먹고 먹어야 돼. 지금 먹지 말고.
안 보이잖아.
지금 엄마가 지금 김밥 만들고 있어.
이게 이제 엄마 절어야 된다.
여기 안 보이잖아.
김밥 줘.
엄마 불 꺼.
안 돼, 안 돼.
다 퍼졌다.
김밥.
옆으로 와.
김밥 줘.
엄마 옆으로 와.
일로 와, 일로 와.
퍼져도 퍼진 대로 먹어.
정아 엄마 옆으로. 은재도 엄마 있어야지.
김밥 줘.
그러면 다 쪼린다 이거.
알죠, 김밥 줘.
안 먹. 은재 일로 와. 엄마 옆으로. 엄마 앞에 와. 밥 먹게.
죽이면 아마 퍼져갖고 망망이다.
아, 근데 이거 약간 퍼지는 게 맛있다, 엄마. 이거는.
간이 많은가 봐.
짬나.
따서줘.
짬나.
어떤 거야?
애들은 먹기, 애들, 아, 딱 좋다.
아니, 애들은 다 됐나?
딱 좋다. 어,
엄마 좀
근데
어.
따서 주면 안 돼?
아, 매콤하다, 완전.
이 김 싸서 줄게 봐.
<laughs> 매콤하다, 완전히.
가위고 좋네.
올려봐라. 좀 불이 안 보인다.
가고.
이거 하나 들어가고.
봐. 불 하나 만들자. 아니, 불, 잠깐만.
괜찮아.
저거를.
아니,
그, 뭐, 다 일일이 사람 하나씩 해가지고, 아, 안 그래도 된다.
아, 하나씩 이어줘야 되지. 안 돼, 돼야.
알아, 알아, 알아.
밥 햇반 하나 더 있어요?
내가 퍼줄까?
찍고 있어요?
내가 볼게, 엄마. 내가 볼게.
아니, 이거 하나씩
찍고 있어요.
자.
꺼줘.
자, 엄마.
안 오면 안 좋다.
근데 뜨거워. 김 싸줄게. 너무 시원하다.
어제 너무 시원하게 좋대.
정아야, 한마디 해.
어제 고기 굽고 막 이랬는데.
나도 이거 줘.
유튜브 나오는 거 너도 해.
가디건 입을래?
뭐라고 한마디 해봐, 생일이니까.
그냥 안 입어도 되겠지?
어이, 먹어, 먹어.
아니, 오늘 생일 됐어요.
엄마는 육개장은
<laughs>
아, 저 있다, 밥. 자,
기다리라.
너 안 나왔네?
니는 그건 안에서 먹어라.
입지마, 입지마.
끌 거야.
됐어요.
입을 거야, 가디건.
아, 너도?
입을래? 들고 나와? 어, 자, 애. 잘 봐, 뜨거운 거. 이제 여기 딱 앉아. 아빠 옆에 여기 앉아. 엄마 가디건 들고.
어, 맛있겠다.
자, 숟가락 가져오세요.
어제 숟가락 좀 다 돌리보자.
그냥 그 바닥에 있는 수건 갖고 놀지 손 닦게.
먹고, 이거 닦아 먹어.
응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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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에 밑에 안 편. 아이고, 목에, 아이고, 아이고, 못 폈는데.
물에 피하는데. 젓가락도 하나 주세요.
자, 그러면, 자, 이거 밑에 걸 들려라. 이거.
오, 뜨거워.
아, 안 뜨거, 하나도 안 뜨거. 이거 밑에 들려. 됐다, 있나.
어.
설마.
뭐,
자, 물 줄게. 자, 물.
이거 맞나?
컵 더 들고 와야 되겠네.
어디 안 보여.
자, 아빠 옆에 가서 앉아.
어, 맛있다.
엄마, 저줘.
응. 어, 완벽하다. 딱 오늘 맛이었다.
김밥 줘.
응?
김밥.
밀가루가 맛있었어.
어, 너무 맛있다, 엄마.
나 해줄까, 이제.
김밥,
좋아, 좋아.
같이 먹자.
김밥.
뭐라, 뭐라. 야, 이거 그러게, 파가 뭐라. 이거 했네, 다, 자, 자. 이거 알았어. 이거.
엄마 앉아. 엄마 그 음식 옆에 앉아라.
낙지도 퍼주라.
정한 엄마 앞으로 와.
언나, 언나.
저 의자도 혜진아 의자 엄마 뒤에 또 의자 있나 엄마 의자.
여, 앉아라.
당겨 의자 붙여.
자, 여기, 여기 앉아라, 여기.
자, 이렇게.
좀, 이거 좀.
어머니. 자, 은지야, 이쪽으로 와. 엄마랑 같이 앉아.
맛있고요.
물 줄게. 엄마 컵 들고 왔어. 여기 앞에 와.
엄마 앞으로 당기고 엄마.
엄마 앞에 와.
어, 물어, 물어.
뭘 줄까?
민정아, 이거 퍼가 물어.
아, 민재도 제가, 공이도 오시지?
안 보인다, 니.
어, 먹어, 먹어.
은지야.
뜨거운 거
먹어, 먹어.
니 안 보인다.
아니야?
은지야, 물 좀 밑에
네.
니 안 보이나, 이거?
니 한 개도 안 보인다.
밑에 저기.
재졌나?
아예 안 보인다.
이거 박세진?
자, 이제 밥이 있대.
박세진, 와, 전복 은근히 들어갔다.
진짜.
나는 못 마시지.
자, 이제.
엄마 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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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리.
오, 농보
응.
이제 밥.
잘하네.
언제 여기 밥?
이제 국 있는데 저게. 국 가져올까?
먹방계
국하고 매봐.
없다. 없다 엄마.
다코스네.
아니 어제 남가놓은 거.
먹방계 다코스가 다시 떠오르네.
없다. 내 버렸다 없다.
엄마, 엄마.
왜?
왜?
왜 버려? 그럼 아, 뭐 죽고. 김하고
김이랑 그냥 먹을게.
김하고 먹으면 되지. 수제비 아까 엄마 따로 해놨잖아.
끓여야 된다.
끓여야지 엄마.
아, 그럼.
엄마 끓여.
그러면 나.
아니 근데 엄마 또 끓이지.
국물이 없네.
김하고만 못 먹잖아.
응.
김밥.
응, 엄마 알겠어.
고민이 좀 물어.
배가 안 고파.
하나 이거. 하나 은쌤이야 이거. 불에 좀 올려라. 또 가스가 있네.
야, 물.
물 가져올까?
여기 있어요.
아니, 엄마 여기 있다.
숟가락 있나?
좋아. 엄마 숟가락 없어?
거기 남는 숟가락 있나?
숟가락이 남는 숟가락 없다.
이거 플라스틱 하나.
플라스틱.
이거 먹어.
응.
좋아.
이걸 아니 좀 먹지 마.
형님 안 드시나?
어제가 좀 어두운 거 같네.
응, 이쪽에 자리.
왜냐면 어제는 불 피었다 이가.
안 드셔?
불 피어가지고 그 숯불 불도 있고 막 그래.
많이 어둡다.
전국이다.
안 먹어? 예.
만두 먹어.
그거 뭐 배가 불러서 어떻게 먹으려고?
전복이.
그거 뭐 배가 불러서 어떻게 먹래? 밥 먹고 먹어야지.
이제 할머니 함께 일로 와.
아, 먹어, 먹어.
이제 할머니 함께 여기 쪽 와. 엄마 여기 앉으시면 돼요.
응, 응.
응?
엄마 앞으로 와.
응.
그치.
엄마 잘 먹을게.
에이.
너무 맛있다.
국물 따가 뭐라.
응.
진짜 배고팠구나.
응?
내가 김치를 하나 요리. 해먹어. 해가.
응. 전복.
이거 뭐야? 된장에.
어. 이렇게.
된장은 이거다. 고추장 있고.
뜨거우면 물 조심해.
파이가.
아, 이제 밥 안 먹어?
내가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이제 옷 갈아입을 거야.
숟가락 아까 빈 것도 하나 들고 왔는데 없는가 봐.
이제 숟가락 없다, 엄마. 이 숟가락 전부 다.
엄마가 안 보여.
아까 내가 비상용 거 있더라 이거.
엄마 숟가락 없나?
아까 들고 왔다.
엄마 이걸로 먹으면 되는데.
아니야, 숟가락에 비상용 있다.
아, 있나?
응. 아까 두 개 내가 주더라 이거.
그래 들고 왔다니까.
또 있겠지. 아침에 안 먹었지.
나 수제비 주면 안 돼?
넌 몰래. 또 아까 뭐 먹는다며.
근데 그게 있나?
응. 이거 뭐 아빠랑 갈라먹게 이게 지운 거야.
해물탕이었어.
심지어 전복 하나 좀 넣었으면 없다. 몇 개만 되는.
나 많이 손 안 댔는데 전복 하나. 응. 너무 좋아.
뭐 하나 됐다.
너무 많다 아빠.
먹고 남더라. 내가 먹을게 전복.
완전 영양식이다.
은재! 엄마 이제 앉았어.
엄마 먹어라.
응. 또 뭐지? 아.
은재. 이제 계속 끓으면
응?
빠빠빠빠 돌아다니면서 먹어. 다 먹으면 와.
아까 양장피 있지?
응.
이것 때문에 자꾸 벌레 꼬인다.
응?
벌레 꼬여.
아.
할머니 은재 안 논다.
어디서?
아니 괜찮아 괜찮아.
아, 아까 편의점 있지?
아, 이거 뭐고?
아까 걸어갔다 올려야
그러면
왜?
문어? 질기네.
사람 많아서.
낙지다 이거
너무 맛있는데.
그 생낙지다 생낙지. 아니 신선하고 뭐 이거 생낙지다 이거.
앉을 거야.
어,
엄마한테 와.
아 괜찮아 괜찮아.
드셔.
응.
내가 얘기했잖아.
엄마한테 와.
수박.
편의점 갔다 오자. 왜 또 안 먹는데?
영희 이거 먹어 빨리.
밥 먹는데
전복 뭐.
뭐야 이거?
다이어트 중.
안 먹어?
응, 응, 먹어.
무언게 진짜 그렇게 안 나왔다.
아, 벌써 물만 많네. 이거 형이 왜 있노?
아니,
내 수박 딱 한 번만 줘.
아, 이거 오렌지 맛이야? 아, 맞나? 아, 난 뭐 되게 맛있는데 내가 오렌지긴 오렌지 같다. 먹을 만큼 먹고 못 먹겠으면 저 밥하고 밥만 좀 먹어. 배고프잖아. 김밥 먹는 게.
내가 갔다 오자.
어디?
편의점.
왜?
안 쓸 거야.
저 안에 천이잖아.
먹어, 많이 먹지, 뭐.
아이스크림하고. 응? 이거는 피곤할 끼다 신정아 씨. 오늘 일찍 자세요.
야, 산낙지가 왜 틀리냐?
낙지 아니고
엄마 이거 문어다, 문어.
낙지가 문어잖아.
문어 엄마 완전 삶았지? 안 삶았나?
푹 삶았는데.
같이 이래 이어가지고 한 거라?
엄마 나 잠이 와.
응.
잠이 와.
응, 잠이 와?
물이야?
응.
먹고 싶어 생기겠네. 먹고 싶어 생기.
엄마.
응?
아유.
부어도 되나?
뭐 내 거 먹어.
아, 진짜 그 너무 잘 먹는데.
쓸 사람.
가만히 있어. 진짜 너무 주인다.
한번 나오게 된다면.
그래서 가만 못 먹어.
진짜 이거 안 돼.
근데 그것도 안 그래도 될 것 같은데.
아니 홍아 비엔나 소시지 아까 있던데.
응.
더 먹으면 되지.
여기 있는 문어 건져 먹을 거다. 형아 케이크 먹었어?
아니 그 앞에 있잖아.
지금 물로 다 먹나 나가.
미리 먹어도 되나?
뭐?
케이크.
엄마 잠아.
이거나?
엄마.
정아나 다 먹다.
근데
정아 케이크 다 먹었어? 빨리 얘기해. 안 그러면 또 찾지 말고.
동생 먹어도 되대.
이제 먹어도 되지?
케이크 왜 부쉈어?
이제 먹어도 되지?
케이크 왜 부쉈어?
그냥 빵 아니었나?
아니 케이크 왜 부서졌어?
아, 이게 맛있는지 맛없는지 맛을 봤어 우리 다 같이.
맛은 있어.
또 맛있는데.
맛은 있네.
아,
아, 이 정확 거구나.
그거 만져 만지 마.
에,
다 보여?
으, 으,
다 알아요.
올라갈 거야?
오빠는 어른인가 봐.
엄마 담아.
아따 자. 엄마 조금만 먹어야 되지 않겠어?
케이크 비싼 거는 아니가? 맛있는데?
바로 잘 거야.
야, 밥 먹으면서 케이크를 좀 먹히나? 희한하네.
아니 먹어봐. 진짜 나 원래 빵 안 좋아하거든.
음.
맛있다.
근데 커피네.
응.
이래는.
아니야.
조금만 좀 먹어. 여기 앉아.
응.
이건 진짜 맛있다.